어? 정아준 손도 안 닦고.
엄마 조금.
준, 뭐해?
응.
미끄럼틀 타?
응, 안 타고 싶어.
<laughs> 안 타고 싶어?
응. 이거 위로. 아. 페달 밟아서. 나 페달 밟았지. 페달 밟았어, 내가.
페달을 좀 밟았어?
응.
응.
페달 귀여워. 나 페달 귀여워, 난. 페달. 엄마. 엄마 봐요.
아준 손은 왜 그래?
이거?
응.
나 이제?
아니, 손은 왜 이렇게 깍지 끼고 있어?
그냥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고 해서.
왜 만지지 말라고 그랬어, 아빠가?
이렇게. 손 닦고. 아,
왜 손 안 닦아?
엄마, 엄마 닦았어. 이걸 옷도 만들 수 있네. 엄마, 아빠 이걸 옷도 만들 수 있어.
잘했네.
자전거 또 타고 싶다. 자전거 또
어, 코 만졌는데? 정아준?
아, 코는 지저분하다.
코는 지저분해? 네 콘데?